Mirror assembly, mirror component를 하려면 먼저 이제 파일을 오픈할 때 조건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올라오면 안 되고 옵션에서 여기 all levels로 이렇게 로딩이 돼야 되고요. 이거는 이제 파일에 load 옵션 있죠. All level로 꼭 오픈이, 이 설정으로 오픈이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정 후 파일 상위 assembly를 파일 오픈을 합니다. 예, 오픈이 됐고 모델링을 하고 이걸 자꾸 할 건데 여기서 조건이 reference set도 일단은 entire로 되어 있어야 돼요. 되어 있고 또 reference set 때문에 안 된다 하면 요 밑에 하위에 없는 것도 다 entire로 바꿔놔야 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component mirror assembly 했던 조건을 잘 생각을 하세요. 이걸 선택을 해서 하고 plane은 YZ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next, 그래서 next, 오케이 하면 이제 진행을 하고 에러가 있으면 이제 에러가 나올 겁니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저기 처음에 load 옵션 주의하고요. 그 다음에 reference set 부분도 주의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예, 지금 했고 됐습니다. 이건 정상적으로 됐어요. Next 하고 mirror라는 게 붙어서 생성이 된다는 거죠. Finish. 다른 옵션도 한번 보고요. 그러면 이제 됐어요. 이게 mirror가 한 거고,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Make display part. 그 다음에 표준 부품도 한번 들어가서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거. Address 없는 거라고 나오고 address나 이런 게 안 되네요. 볼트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properties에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게 아마 슬라이드를 한번 보게 되면 슬라이드거든요. 여기 이제 mirror가 됐지만 진짜 component 안에 들어가서 뭐 이건 mirror가 된 게 아니고 조립성, 그죠? 여기서 mirror가 된 거예요. 여기서 조립성 이쪽 부분에서 전부 다 mirror가 된 건 아닙니다. 이게 mirror가 어떻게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뭐 다 어드레스가 없다고 나오네요. 이런 건 있을 건데. 그래서 다 한 단계 올라가서 얘를 한번 무브해서 옮겨 보겠습니다. 옮긴 다음에 표준품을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없다고 나오네요. 옛날에 설계한 거라 그런가요? UDB에서 얘는 되죠. 얘도 지금 없다고 나오는데, 네, 선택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비교해서 해보기 바랍니다.